요리 보고 조리 봐도 두준두준한 윤두준. 본명 윤두준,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사일생으로 심장을 두근두근거리다 못해 두준두준거리게 만드는 원조 남친돌을 맡고 있어. 훈훈한 외모 덕에 남친짤 제조기로 유명하지. 고등학교 시절 별명이 칠 번 버스 훈남이었다니 더 이상 말 안 해도 알겠지? 잘생긴 얼굴도 한몫하지만 찰떡처럼 어울리는 캐주얼한 패션으로 언제나 최대 오빠의 정석을 보여주기 때문 아닐까 싶어. 학창시절엔 문과! 기안팔사의 작품 패션왕에서 등장인물 김두치의 모델이라고 해. 호날두준이라는 별명답게 연예인 축구단 에프씨맨 소속인 두준이는 주 포지션은 미드필더, 등번호는 삼십이, 최근엔 월드컵 특집 방송 엠씨까지 맡으며 남다른 축구 사랑을 보여줬지. 하정우의 뒤를 잇는 먹방돌답게 먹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다이어트 생각은 바이바이. 배달앱을 꾹 눌러 당장 야식을 주문하도록 만들지. 좌우명이 강하고 담대하라인 두준이는 술을 잘 마실 것 같지만 의외로 못 마신다고 해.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기 때문인데 세상에 cute 폭발, 볼빨간 두준이라니 상상만 해도 심장이 두준두준 거리지 않아? 미는 유행어가 난리 난다, 탁시, 빠세와하, 승부는 질 수 없어가 있는데 빠세와하는 무슨 뜻인지 라이트들도 물음표라 언제나 라리둥절이지. 모태 가수인 두준이는 재채기 소리도 남달라. 임기응변도 뛰어난 우리 두준이 아주 칭찬해. 음악 능력치 만렙 용준형. 본명 용준형. 천구백팔십구 년 십이월 십구일생으로 구 비스트 현 하이라이트의 음악을 전반적으로 책임지는 멋진 폭발 프로듀서를 맡고 있어. 어렸을 적 본명은 용재순이었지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개명했어. 본인이 지은 애칭으로 용준형이 있는데 본인 이름에 오타지만 마음에 들어서 계속 사용하고 있는 중이래. 또 멤버들 중 잔소리가 제일 심한 준형이는 짐승 시절부터 엄마라고 불리기도 하지. 주 잔소리 대상은 두준인데 요즘엔 준형이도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는 후문. 데뷔 전 소속사에서 실시한 월말 평가 성적이 좋지 않아 퇴출될 뻔했는데 다른 멤버들이 직접 나서서 준형이의 잘한 모습만 담은 일명 준형 폴더를 만들었다고 해. 이걸 회사 내 컴퓨터에 심어서 준형이의 가치를 보여줘 살아남을 수 있었지. 이게 바로 하이라이트 팀워크 클래스. 패션 센스가 좋아 사복간지로 불리는 준형이는 쇼크 때 헤어 디자이너가 머리카락 자르면서 생각해보자라는 말에 자르고 자르고 자르다가 결국 삭발에 이르기도 했어. 이때 별명이 뿔몬이었던 건 다들 기억하지? 포켓볼이 있다면 당장이라도 get하고 싶은 충동을 불러일으키는 비주얼이었다고. 콜라를 엄청 좋아하는 준형이는 거의 콜라 중독자 수준이래. 하지만 운동을 시작하게 되면서 최근에 콜라를 잘 안 마시는 대신 이번엔 돼지꼬리에 빠졌다는 소문이 있어. 우리가 본인에게 빠진 것처럼 말이야.
주머니에 쏙 넣고 싶은 애완돌 양요섭. 본명 양요섭, 천구백구십 년 일월 오일생으로 귀여운 외모와 반전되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하이라이트의 폭풍 라이브를 맡고 있어. 원래는 요셉인데 한자식으로 짓기 위해 비슷한 발음으로 지은 이름이라고 해. 그렇게 해서 요는 빛날 요로, 셉은 발음이 비슷한 불꽃섭이 되었지. 성악가 조수미 씨의 러브콜을 받고 콜라보까지 한 유일한 아이돌이지. 신은 공평하다는 말처럼 요섭이에게 훌륭한 보컬이 있는 대신 랩은 더 이상 말인못이지만 본인은 랩하는 걸 좋아한다고 하지. 유독 어려 보이는 외모 때문에 각자 막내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막내미 뿜뿜한 이미지를 맡고 있어. 카메라나 팬만 있으면 쟤가 왜 저러나 싶을 정도로 온갖 애교를 부려서 두준이가 혀를 내두를 정도지. 사실 데뷔 전이나 직후엔 귀엽다는 이미지가 너무 싫었는데 팬들이 좋아하니까 즐기기로 한 듯해. 원근법도 무시하는 요섭이의 얼굴은 거의 소멸할 기세인데 이 덕에 혼자 서 있으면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인 것 같은 비율을 자랑한다고 해. 두루마리 휴지 한 칸에 이목구비가 전부 들어갈 정도라고 하니 말 다 했지. 그런데 더욱 놀라운 건 집안 식구들 중에서 얼굴이 제일 크대. 요섭아, 그 디엔에이 조금만 나눠줄 순 없겠니? 부족함이 일도 없는 완벽남, 이기광. 본명 이기광, 천구백구십 년 삼월 삼십일생으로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연기면 연기, 예능이면 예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완벽남을 맡고 있어. 데뷔 초 팀 내에서 근육 자랑과 헐벗기를 맡고 있어서 벗기광이라는 별명을 얻었지. 생방송 중에 시도 때도 없이 벗는 탓에 회사로부터 더 이상 벗지 말라는 주문까지 받았다는데, 아니야 기광아, 제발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주라. 준형이와 쌍부자로 불리고 있는데 혀부자와 침부자를 뜻하는 말이야. 준형이는 혀가 두꺼워서 발음이 정확하지 않다면 기광이는 침이 많아서 발음이 부정확하다고 해.
게스트가 너무 많은데?
본인은 연예인을 할 외모가 맞는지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혹시 본인이 찍은 셀카를 본 걸까? 셀카 고자라는 별명이 생길 수밖에 없는 실물과 싱크 일도 안 맞는 그 셀카들 말이야. 기광이는 심한 악성 곱슬이라 놀림을 많이 받아서 학교 갈 때 고데기로 머리를 펴고 다녔대. 이제 악성 곱슬도 막을 수 없는 빛나는 비주얼을 자랑하는 우리 기광이는 얼굴 만지는 걸 굉장히 싫어한대. 또 빠른 년생이 아닌데도 학교를 빨리 들어가서 서열이 엉킬까봐 철저한 천구백팔십구 년생의 삶을 사는 중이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까지 갖춘 기광아, 넌 도대체 부족한 게 뭐야? 하, 너란 남자 정말 갖고 싶다.
심장의 떨림이 지진을 일으키.
하이라이트의 극강 비주얼, 손동운. 본명 손동운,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유일생으로 섬세하게 조각해놓은 것만 같은 손비들, 하이라이트의 비주얼을 맡고 있어. 실제 팀 내 막내지만 처음엔 막내 이미지를 요섭이에게 뺏기면서 노안과 더불어 댄스 트레이너에게 칠십 대의 몸이라는 판정을 받은 덕에 손노인이라는 별명이 있었어. 하지만 동운이는 명불허전, 빛나는 외모를 자랑하는 자칭타칭 손남신이라는 별명이 더 잘 어울리지. 실제로 어렸을 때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잘생겼다는 말을 듣고 자란 덕에 자기에게 잘생겼다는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을 보면 부모님께 저 아주머니는 왜 나한테 잘생겼다고 안 해? 라고 물어봤대. 그러게, 그 사람은 왜 우리 동운이한테 잘생겼다고 안 했는지 나도 정말 궁금하다. 동운이에게 손비드라는 별명도 손색 없는 것 같아. 이천오 년 오월 팔 일 아버지와 함께 케이비에스 퀴즈 대한민국에 출연한 적이 있어. 참고로 아버지는 호텔 외식업계의 거물인 손일락 교수님이고 거기다 독립운동가 손병희 선생의 직계라고 해. 핏줄까지 올바른 동운이는 퍼펙트 그 자체지?
널 보내주지 못해 미안해.
더 많은 정보들을 소개하고 싶지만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외모, 실력, 인성까지 신이 몰빵한 그룹 하이라이트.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겠지? 그렇다면 고민 고민하지 마. 더 깊게 지구의 핵까지 빠져도 후회 없을 그룹이니까. 그럼 우리 모두 함께 심장을 두준두준하게 만들 하이라이트의 앞으로의 모든 순간을 응원하자. 그럼 다음에 또 놀러와. 안녕.
그 시간도 아픔도 결국 지나가니까.